안녕하세요. BMW 순천전시장 한양배 과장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BMW 520i M 스포츠입니다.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는 야간 주행 시 steering wheel의 방향에 맞춰 라이트의 각도가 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로맨 사이드 미러에는 눈부심 방지가 적용되었습니다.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은 평소에 막혀있어 주행 중 소음 개선 및 연료 효율에 도움을 주며 엔진의 온도가 올라가거나 필요에 따라 개방되어 엔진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블루 컬러의 대형 캘리퍼가 있어 최상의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핸들은 두툼하게 만들어져 그립감이 좋으며 버튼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M 스포츠 steering wheel이 기본 적용되었으며 sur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어 보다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핸들 좌측의 버튼을 통해 원터치로 반자율 주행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편리합니다. 앞좌석 armrest는 버튼을 누르면 부드럽게 열리며 충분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다코타 코냑 시트가 적용하여 부드러움을 강조하였고 화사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뒷좌석에 컵홀더가 포함되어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Automatic air conditioning이 적용되어 뒷좌석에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쾌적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가 있어 안정적이고 편리합니다. 전동식 glass roof를 통해 개방감과 눈이 즐거운 driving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전동식 tailgate와 Comfort Access를 이용해 쉽게 트렁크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렁크 용량은 530리터이며 뒷좌석을 40, 20, 40의 비율로 folding하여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BMW 520i M 스포츠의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